국회의원들의 활동 소식을 알아보는 국회는 지금입니다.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은 이번 한 주도 지역 발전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쳤는데요. 한 주간 경남 지역 국회의원 활동 소식 짚어봅니다. 먼저 서일준 국회의원 소식입니다. 거제 시민들의 숙원 사업인 거제 통영고속도로 건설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최종 통과했습니다. 국민의힘 서일준 국회의원은 지난 20일 보도자료를 통해 거제 상문동에서 통영 용남면까지 20.9km를 잇는 총 사업비 1조 5천억 원 규모의 거제 통영 고속도로 건설 사업이 예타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예타 통과로 대전 통영고속도로 개통 이후 20여 년간 멈춰있던 거제 연장 계획이 본궤도에 오르게 됩니다. 서 의원은 앞으로 고속도로 조기 착공과 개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정호 의원이 정부의 원전 확대 정책에 대한 대전환을 촉구했습니다. 김 의원과 원자력 안전과 미래 등 시민단체는 지난 21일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원전 사업은 천문학적 손실과 국민 안전을 위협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아랍에미레이트 바라카 원전도 적자 전환으로 장기 재정 부담만 안겼고 원전 안전성 문제는 영업 비밀 뒤에 숨겨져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김 의원은 정부가 독립조사팀을 구성하고 원전에 대한 전면 실태조사를 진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내 크루즈 산업의 활성화와 발전을 위한 정책 토론회가 지난 20일 국회에서 열렸습니다. 국민의힘 최형두 의원 등이 마련한 토론회에서는 세계 각국 크루즈선의 단계별 입항을 위한 터미널 복합 개발과 지역 문화예술 연계, 지자체와 협업 등이 제안됐습니다. 최 의원은 경남과 남해안의 많은 관광자원을 활용하기 위한 크루즈 산업 활성화가 시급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진보당 정혜경 의원이 건설 노동자들이 원도급사와 직접 교섭할 수 있는 시대를 열자고 촉구했습니다. 정 의원과 건설노조 등은 지난 21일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현재 건설 현장은 불법 다단계 하도급과 임금체불, 외주화 등으로 무법천지가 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윤석열 정부의 건폭몰이로 건설노조가 최대 피해자가 됐다며 문제 해결의 시작은 원도급사와의 교섭 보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는 지금이었습니다.